안녕하세요. 저는 한림예고 뮤지컬과 십이 기 위클리 지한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제가 이렇게 삼 년 동안 다니던 한림예고를 졸업하게 되었는데요. 어, 뭔가 굉장히 아쉽고 친구들이랑 선생님들이랑 더 학교 생활을 같이 하고 싶은데 그러지 못해서 굉장히 아쉬운 것 같아요. 뭔가 안 믿기는 것도 있고 더 다녀야 될 것 같은데 삼 년이 이렇게 빨리 지나갔다는 게 믿기지가 않고, 또 함께 해준 우리 사랑하는 뮤지컬과 십이 기 친구들, 그리고 뮤지컬과 선배님들, 후배님들, 그리고 선생님분들, 그리고 한림예고에서 너무 재밌는 추억을 만들어주신 모든 분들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제가 학교 생활도 했지만 다른 외부 활동, 연예계 활동을 하면서 되게 힘든 점도 있고 고민도 많았는데 그럴 때마다 친구들이랑 선생님들께서 어, 활동을 더 행복하고 편하게 할 수 있도록 많이 도와주셨거든요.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제가 한림예고에 입학하게 된 이유는 제가 어릴 때부터 정말 꼭 예고에 진학을 하고 싶었는데 어, 예쁜 교복 때문에도 있고 굉장히 멋지고 되게 존경하는 선배님들께서 한림예고를 졸업하셔가지고 자연스럽게 한림예고로 입시를 준비를 하게 된 것 같고, 또 들어와서 굉장히 즐거운 추억을 많이 남겼기 때문에 굉장히 행복하고 만족스러운 학교 생활을 즐겼던 것 같습니다. 또 한림예고에 다니면서 좋았던 점은 저는 같은 꿈을 가진 학생들이 다 같이 모여서 열심히 학교 생활을 하고 또 끈끈한 우정을 나눌 수 있고 좋은 선생님분들한테서 어, 굉장히 유익한 수업을 받으면서 저의 또 다른 꿈을 키울 수 있어서 그 점이 가장 좋았던 것 같고요. 친구들이 가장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습니다. 뮤지컬과 최고! 사랑해! 저는 이렇게 한림예고를 졸업하지만 학교에서 있었던 추억들은 다 너무 소중하게 평생 기억날 것 같고, 아쉽지만 고등학교 한지효는 잘 졸업을 하고 더 멋진 위클리 지한의 모습으로 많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림예고 화이팅!